안녕하세요. 실업 일, 이 이장 심상진입니다. 우리 마을 학교라는 주제로 어, 마을, 마을 주민들과 이제 다 같이 어울림 어, 공부를 많이 하였습니다. 수세미 뜨기, 여러 가지 비누 만들기, 퐁퐁 만들기, 오카리나 연주 그 등등을 많이 했습니다.
여기는 도티골입니다. 그냥 뭐 우리 마을에 어느 골짝 어느 골짝 다 이래 이야기하는데 학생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여기는 어디다 여기는 어디다 다 이야기하고 그래 또 하면서 너무 음, 이제 배울 것도 많고 골마다 다니면서 이야기해줘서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재미있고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대골 앞산, 여기는 소근대골, 응, 소근대골.
네.
요 밑에 여기는 솔밭머리. 거기가 밭저때 소나무가 있었어.
음.
선돌, 도티골, 아치골, 소근대골, 장골, 옥산 마을학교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어, 고향이 여기 옥산 실업 일, 이에 태어났고 여기서 자랐, 자랐고 어, 지금은 여기 고향 면에서 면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주민들 스스로가 어, 또 삶의 의욕을 찾고 어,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어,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군수님 우리를 호락골 밑에 사놓고
아니, 나도 호랑골 밑에 공부했어요. 중학교까지 호랑골 밑에 공부했어요.
예,
중학교까지.
오늘 즉석 팝콘도 해서 줍니까?
네, 팝콘도 해서 나 다 나눠드릴 거예요.
아, 그래요? 맛있겠다. 어떻게 이런 기계까지 다 있습니까?
주제가 달달한 음악회.
아, 그래서 요거는 그거죠?
달달함의 대표 음식.
아.
안녕하십니까. 옥산 마을학교 플래너 이경희입니다. 지금부터 옥산 마을학교 달달한 작은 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옥산 마을학교를 유정규 미래교육지원센터장님께서 잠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옥산 마을 학교는 어, 지금 현재 그 의성군하고 경북도교육청하고 이렇게 같이 협력을 해서 하는 의성 미래교육 지구 사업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사업 속에 들어있는 건데요. 현재 우리 의성의 열여덟 개 읍면 중에서 이 마을 학교가 운영되고 있는 면은 여기 옥산을 비롯해서 여섯 군데만 있습니다. 그 마을 학교를 운영하는 거는 행정이나 또는 이게 면, 군에서 하는 게 아니고 순전히 여기 이경희 선생님처럼 마을 주민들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그 미래교육지원센터에서 이 마을학교를 운영할 수 있는 사람들을 육성을 했고요. 그 육성해서 활동하고 있는 분들의 이름을, 명칭을 우리가 미래교육 마을 공동체 훈련 이런 걸 운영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해서 지금 우리 의성에는 스물세 분이 이 교육 과정을 마치고 여건이 되는 곳에 여섯 군데 우리가 올해는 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내년에도 변함없이 우리 함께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달달한 작은 음악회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생기 있고 활력 넘치는 의성을 만들기 위해 큰 변화의 중심 역할을 해주고 계시는 김진수 군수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도민 여러분 많이 나오셨네요. 이제 조금 전에 우리 유정규 박사님이 이제 우리 이렇게 마을 학교가 뭔지 설명을 주셨는데요. 그래도 이제 저 실업 일이가 많은 이렇게 저 같이 이렇게 모여서 신청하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주시고 오늘 많이 이렇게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노력 다 할게요. 여러분들 같이 힘 합쳐서 합시다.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
마을학교가 시작되면서 오카리나단이 결성되는데요. 이웃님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학생단의 기쁨의 노래를 먼저 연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서툽니다. 하지만 어, 연습했는 부분까지 공유하고 싶습니다. 차렷, 경례. 다음은 열매 소리단 함께 나비야를 연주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을회관에서 보실 수 있게 전달드릴 거고 의성의 각 학교에도 전달이 될 거예요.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이장님께서 어, 잠시나마 그래도 노래가 빠지면 안 되니까 이장님께서 우리의 귀와 눈을 즐겁게 해주실 것 같습니다.
지루했던 토요일이 옥산 마을학교 덕분에 재밌어졌습니다.
학교에서 하지 않았던 프로그램을 우리 마을에서 하니까 즐겁습니다. <laughs>
마을 학교를 하면서 할머니분들과 오카리나 수업을 하니 새로운 경험과 추억을 쌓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옥산 마을학교 아자! 아자! 아자!
반갑습니다. 옥산 마을학교 플래너 이경희입니다. 음, 플래너라는 이름을 갖고 마을학교를 운영해보니 힘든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 과정에서 배움도 있었고 보람도 있었고 굉장히 재밌었기에 오늘 달달한 작은 음악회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을에서의 헌신적으로 도와주시는 이장님과 어, 또 도움 주시는 선생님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고, 지금 남아있는 열정은 또다시 옥산 마을학교를 운영한다면 그때 열정을 더 더해서 더 체계적으로 더 많이 준비해서 달달한 음악회를 더 달달하게 준비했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옥산 마을학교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실업 일, 이에서 옥산 마을학교 작은 음악회를 준비했지만 이 축제가, 마-, 작은 마을에서의 축제가 계속 계속 이어져서 옥산의 큰 축제까지 이어지길, 어, 바라봅니다.